혼합복식의 서승재 채유정 조가 중국의 세계 1위 정스웨이 황야총조를 꺾고 대망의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을 이뤄냈습니다. 파이널 게임까지 접전을 펼친 엄청난 명승부였습니다. 서승재 채유정조의 감격적인 우승, 경기력이야 두말할 것도 없이 뛰어났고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그동안 서승재 채유정조가 중국의 복식조를 상대할 때 우려했던 모든 부분을 이겨냈다는 점에서 정말 서승재 채유정조는 너무나도 대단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상대 전적의 극복입니다. 이 경기 전까지 서승재 채유정조와 정스웨이 황야총조와의 전적은 무려 9대0. 커리어 내 단 한 게임도 이겨보지 못했던 세계 최강의 복식조를 상대로 세계선수권대회 결승의 무대에서 첫 승리를 거뒀다는 점은 이들이 떨지 않고 자신감 있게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구사했다는 방증이 되겠죠. 두 번째는 여성 플레이어 간 대결에서의 밀리지 않는 기량이었습니다. 여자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한 혼합복식, 근력이 약한 여성 플레이어에게 공격이 집중됨과 함께 주로 네트 플레이를 펼치면서 게임을 운영하는 입장이기에 이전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혼합복식 플레이어들에 비해 채유정 선수의 임팩트는 상대적으로 다소 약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영 오픈 결승 진출 등 2023 시즌부터 채유정 선수의 step up이 느껴지기 시작했는데요. 분명 네트 앞에서의 파괴력은 여전히 타국의 에이스들에 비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나 기본적인 수비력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했고 파트너인 서승재 선수를 활용하는데 최적화된 플레이들을 펼침으로써 이번 세계선수권대회 파트너인 서승재 선수가 본격 전성기를 맞은 듯 활약을 펼치는 데 있어 채유정 선수의 성장에 따른 수비적 안정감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세 번째, 패배해오던 패턴을 극복한 점입니다. 서승재 채유정조 2023 시즌 이 대회 이전까지 정스웨이 황야총과의 두 번의 전적을 한 게임씩 주고받은 후 파이널 게임 대패라는 같은 패턴으로 패배했었는데요. 결국 체력적인 부분에서 갈렸던 이전까지의 승부였기에 이번 결승전 또한 다소 허무하게 두 번째 게임을 허용한 순간 시청자의 입장에서 이전의 기억이 불현듯 스쳐 지나가며 불안한 마음이 엄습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려를 보란듯이 이겨내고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한 서승재 채유정조, 그저 대단하고 또 대단했습니다. 20년 만에 세계선수권대회 혼합복식 금메달을 대한민국에 안겨준 서승재 채유정조, 이제 이들의 눈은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으로 향해 가겠죠. 이 경기력이라면 분명 무언가를 해내도 제대로 해낼 것 같습니다. 부상 없이 승승장구하길 기대하겠습니다.